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독삼사 차량이 아닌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SUV 채널로 준비했고요. 2.0 4기통의 자연흡기 엔진 탑재된 렉서스의 UX 250h 2WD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전륜구동 방식으로 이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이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복합연비 17km가 나오는 괴물 같은 연비를 즐길 수 있는 하이브리드 SUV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60개월 기준 리스 조건으로 월납 44만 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일 조건으로 할부 진행 시에는 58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리스팅 시에 월납입금 또한 부담금이 줄어들고요. 또한 60개월 만기 시 반납, 인수, 재리스까지 가능하면서 중도에 승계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유연성까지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상세 스펙은 2020년 5월 등록에 키로수 87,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또한 중고차 보증까지 원활하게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출고 후에 유지비에 대한 부담금 또한 많이 덜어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조건 정말 좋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 렉서스의 독창적인 엠블럼을 연상케 하는 데이라이트 디자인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으면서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 렉서스의 신형 모델들은 전부 다 그릴이 모래시계 모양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이 렉서스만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으로는 전방 레이더 센서판과 프론트 범퍼 양쪽으로 이렇게 공갈 덕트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다이나믹한 디자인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전면부 컨디션 큰 특이사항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차선 이탈 들어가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앞측간 거리 조절 전부 다 가능하고요. 뭐 통풍 시트 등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은 이따가 실내에서 설명 도와드리겠고요. 프론트 휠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잔유량 한 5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와 블랙의 투톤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리피터는 물론이고 이 도어 캐치 쪽으로도 터치식의 컴포트 액세스와 생활 PPF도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콕 기스나 손톱 기스에 대한 방지 또한 탁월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이시지 않으면서 이 뒷타이어는 잔유량 한 80% 이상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 디자인이 다른 차량들에 비해 많이 독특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입체감과 아름다운 굴곡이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도 걸맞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ED tail lamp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부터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하이브리드 치고 나쁘지 않은 공간성에 내장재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하단으로는 이렇게 공구합 키트부터 밑으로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2열 좌석 폴딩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라운딩 다니실 때도 골프백 두세 개 정도 무난하게 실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렉서스의 UX 250h 보셨고요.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은 컴팩트한 사이즈 SUV 치고도 운전석 쪽 legroom 굉장히 쾌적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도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하면서 가죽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좌석 쪽 주요 옵션은 전동 시트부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바로 계기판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해당 차량 실주행거리는 87,549km 주행했고요. 지금 경고등 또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실내 밝기 조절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또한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무광 크롬 몰딩 또한 포인트 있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방 추돌 있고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하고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장거리 주행 시에 피로도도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기판 리모컨부터 핸즈프리와 우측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으로는 오토 라이트 있고요. 가운데 쪽 넘어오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렉서스의 클래식한 아날로그 워치부터 순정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이 앱스에 들어가시면은 휴대폰 미러링까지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는 후방 카메라부터 모니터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양쪽으로 에어 벤트부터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한번 아래쪽 비춰드리면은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아래쪽으로 또 한번 내려오시게 되면은 약수한 수납 공간부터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요. 차량키도 메인키, 보조키 2개 이렇게 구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어봉 쪽 우측편 보시면은 앞 모니터 작동할 때 쓰시는 터치패드부터 자, 오디오 컨트롤러고요. EV 모드, 오토 홀드까지 있습니다. 바로 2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아쉽지만 컴팩트한 SUV들은 대부분 2열 좌석에 대한 옵션들이 많이 빠지는데요. 아쉽게도 해당 차량은 2열 좌석 열선 시트는 빠져있지만 지금 가죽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면서 2열 좌석 가운데 쪽 비춰드리면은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armrest 쪽으로도 이렇게 컵홀더 2개 사용 가능하시면서 시차단으로 돌출형 ISOFIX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열 좌석이 어느 정도 풀 폴딩이 가능하다 보니까 골프백 또한 2개에서 3개는 무난하게 쉴 수 있는 공간성이 나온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렉서스의 UX 250h 보셨습니다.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잔고장도 정말 없고 유지비용 또한 부담 없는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차량 컴팩트한 SUV UX 250h 전륜구동 차량 보셨습니다. 복합연비만 17km 나오고요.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카히스토리까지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 월납 44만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으시니까요. 해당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